춥고요. 어,
저 이제 집 가고 있어, 밥 먹고.
옆에 요한 있어?
요한이 형이랑 방금 헤어졌어요. 차 타고 갔어요, 요한이.
아, 아, 그래.
형 어디에요?
여기 강서구 대성이, 대성이 센터야.
아, 저 강서구 일산에서 가까운데 한번 갈게요. 운동 같이 해요.
좋지.
언제?
강서에서 일산 이십 분 가잖아.
네, 금방 가요. 아, 지금 가서 할- 할까요?
지금?
음, 클라이밍하다 손 다 터져갖고 운동 못해.
아, 그래?
형, 날 잡아주세요.
아, 봐야지.
네?
봐야지, 봐야지.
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서브웨이 들고 와.
네?
서브웨이 들고 와.
서브웨이요?
아,
당연하죠. 형, 제가 오십 센티미터 만들어 드릴게요.
아, 오십 센티미터.
네, 다 드세요.
대박인데.
다 드셔야 돼요.
<laughs> 악기발이야?
네.
아, 아, 열한, 열두 시.
대성이 형은 어디, 대성이 형 어디 갔어요?
대성이, 대성이 씻고 있어.
아,
아니, 대성이가
네,
운동 가르쳐 준다는데, 가르쳐 달라니까는 기초부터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은데.
네, 네. 아니, 아, 아까 근데 도대체 그 무슨 방송, 무슨 컨셉인지 방송, <laughs> 둘 양쪽에서 웃겨.
그 틀어놓으면 요한이가 들어올 줄 알고.
아,
지금 열두 시 구 분이니까 딱 십일 분에 방송 종료하고 저는 이제 집 가겠습니다.
형님 다음 주에 나오세요, 화요일날?
클라이밍?
아니요, 그 저녁 먹기로 한 거.
이월 육 일?
네.
어, 어, 웬만하면 가려고 하는데 시간 좀 보고.
자, 한잔 하셔야죠.
승우님 서브웨이 뭐죠? 서브웨이 여기 사장님 계시는데. 어딥니까?
형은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 궁금하대요.
안지 저
한준.
아니, 승훈이 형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 궁금하대요. 팬, 팬분들이.
요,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.
저는, 저는 다 알고 있는, 저는 다 알고 있는데.
저는, 제가 뭐라는데. 딱히 없어요. 좋아하는 스타일은. 근면 성실한 사람.
에이,
연예인으로 치면은 제니 좋아합니다.
면성실한 제니.
일 분 뒤에. 맞아요. 본인 일 잘하는 사람이 제일 주- 여자친구 없습니다. 저도 집 가서 자야죠.
광명, 광명 가시는 거예요, 바로?
어, 대성이랑 앞에 있다가 이제,
이월 달에 그러면 저기 대성이 형네 거기서 센터에서 한번 봐요.
아, 운동하러 온대.
어?
운동하러 온대.
아, 안 돼. 근데 한 주 너무 센데?
아, 근데 운동하고 술까지 같이 먹어야 돼요. 마무리.
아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같이 술까지 먹어요.
어,
어, 십일 분이다. 그러면은 방송을 종료하고 저는 내일 또 새벽 운동을 가야 되기 때문에.
왜 꺼?
어? 가야지. 자야지, 이제.
뭘 자.
뭐,
이제, 이제 십 분밖에 안 됐구만.
자야지. 축구 봐야지.
축구? 하고 있잖아, 지금. 하고, 하고 있어?
대성님.
안녕하세요. 어.
형 조만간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, 한준아, 조심히 가.
네,
한잔 나도 해. 술 한잔 하자.
네.
저도 가겠습니다.